무슨 소리예요 내 김두한 님이 요즘 제일 반가운데 무슨 소리예요 내 김두한 님 없으면 내가 방송할 맛이 안 나는데 무슨 소리예요? 무슨 소리예요 무슨 소리예요 무슨 소리예요 무슨 소리냐고요 무슨 소리예요 봤어요? 이런 거 발로 넣을 필요 없어요 이것도 비매너가 근데? 이거 비매너 아니잖아요 이거 응? 발로 넣을 필요 없어서 이렇게 딱약 올린 거 아닙니다 이거 알겠어요 이런 거 머리로 아아아아악 <laughs> <laughs> 이런 거 머리로 넣어줘야지. 이런 거는 어. 발로 넣을 필요가 있나? 이게 어? 이런 거는 머리로 다 <laughs> 마치 우리 친구들과 축구할 때, 풋살 할때 이렇게 약올리듯이 골키퍼 딱 제치고서 딱 머리로 넣는 그런 듯한 느낌이 나왔죠. 어. 뭐 의도한 건 아닙니다. 어. 의도한 건 아니고요. 아바! 아, 좋았어요. 어.